올드패션의 바나나브레드 레시피. 실온의 버터 백육십오 그램, 실온의 계란 백오십 그램, 흰설탕 칠십 그램, 머스코바도 오십 그램, 소금 이 그램, 꿀 이십오 그램 계량해 주시고요. 다음은 박력분 이백십 그램, 베이킹파우더 팔 그램, 시나몬파우더 일 그램 준비합니다. 우선 볼에 버터와 설탕을 넣어주고 천천히 섞기 시작합니다. 어느 정도 섞이면 고속으로 삼 분 이상 섞어주세요. 볼 옆면에 튄 반죽을 정리해주세요. 먼저 달걀의 삼분의 일을 부어준 후 고속으로 섞어주세요. 남은 계란은 다섯 번 정도 나눠서 넣어주며 계란과 버터가 분리되지 않도록 중간중간 볼 정리하며 고속으로 섞어주세요. 매끄러운 반죽이 완성되었습니다. 가루를 반죽에 채쳐서 넣어주고 선을 긋듯 섞어주세요. 바나나를 적당한 크기로 다져주세요. 바나나와 꿀을 반죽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준비한 틀에 반죽을 넣어주고 화면처럼 V자로 만들어주시면 예쁜 파운드가 나와요. 고소함을 담당할 피칸을 장식해주세요. 백칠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서 사십 분 구워주세요. 오븐 성능은 다르니 꼬치 테스트는 필수입니다. 바나나 브레드 완성. 한 김 식힌 후 이 센티미터 두께로 자르고 맛있게 냠냠.